안녕하십니까. 김경국 티비 시작하겠습니다. 이화여대 김활란 초대 총장이 이화여대생, 이화여대생들을 미군들에게 성상납시켰다고 말한 민주당 경기도 수원정 김준혁 후보의 막말 파문과 불법 대출로 아파트를 장만한 안산갑의 양문석 후보 파문이 지금 일파만파로 증폭되고 있습니다. 총선을 불과 일주일 앞둔 시점에 지금 파문은 계속 증폭되고 민주당 지도부는 나몰라라 하는 그런 상황이 이어지면서 부동층의 막판 결심에 결정적인 영향을 끼치지 않겠느냐, 이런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김준혁, 양문석 파이팅입니다. 제발 사퇴하지 말고 끝까지 버텨주길 바랍니다. 김준혁 후보의 어설픈 사과 하루 만에 민주당 조상호 법률위원회 부위원장이 이대생 매춘은 역사적 사실은 말한 것이다, 이렇게 또 불을 지폈는가 하면 양문석 후보에게 십일억 원을 대출해준 대구 수성새마을금고가 대출금 전액을 회수키로 결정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한때 이재명 대표의 측근이었던 유동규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본부장이 민주당 후보들의 갖가지 논란에도 불구하고 이재명 대표가 사퇴시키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이재명 대표의 욕받이용으로 남겨두고 있다, 이렇게 분석, 분석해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우선 김준혁 후보의 이화여대생 성상납 발언부터 짚어보겠습니다. 김준혁 후보는 어제, 당, 어제 당의 사과 지시에 따라서 사과는 했지만 사실상 사과가 아니고 자신의 발언 내용이 잘못된 것이 아니다. 근데 표현이 미숙했을 뿐이다. 이런 식으로 억지 사과를 했었습니다. 김 후보는 사과해야 된다 하는 당의 주문을 받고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제가 수년 전에 유튜브에서 김활란 이화여대 초대 총장 및 관련 발언에 있어서 정제되지 못한 표현으로 이대 재학생과 교직원, 동문의 자긍심에 상처를 입힌 점에 깊은 사과를 드린다, 이런 입장문을 발표했습니다. 그러니까 이화여대 김활란 초대 총장이 이화여대생들을 미군들에게 성상납시켰다는 그 본인 주장을 철회한 것이 아니라 표현 문제에 있어서 송구하다, 그런 사과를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뒷말은 지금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만 하루도 지나지 않아서 민주당 조상호 법률위원회 부위원장이 김준혁 후보가 무슨 틀린 말을 했느냐, 역사적 사실을 말한 게 아니냐, 이렇게 김 후보를 두둔하고 나서면서 다시 기름을 부었습니다. 조 부위원장은 이재명 대표의 측근입니다. 그래서 혹시 이 대표의 의중이 반영된 것이 아니냐, 이런 분석도 지금 없지 않습니다. 조, 부, 조 부위원장은 오늘 오후 엠비엔에 출연해서 역사학자로서 역사적 사실에 대해서 언급한 것이다. 만약 현실 정치인이 성급하게 저런 말을 했다면 문제가 될 수 있겠지만 저 말, 저 말을 했을 때는 현실 정치인이 아니고 역사학자였다, 이렇게 두둔했습니다. 김 후보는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사일 유튜브 채널 김용민 티비에 출연해서 전쟁에 임해서 나라에 보답한다면 종군 위안부를 보내는데 아주 큰 역할을 한 사람이 김활란이다.
미군정 시기에 이화여대 학생들을 미 장교에게 성상납시키고 그랬다, 이런 주장을 쏟아냈습니다. 조 부위원장은 저것까지 막말이라고 문제를 삼으면 어떻게 역사적인 내용에 대한 고정이나 비판이 이루어질 수 있겠느냐. 명예훼손, 명예훼손이다, 해서는 안 되는 막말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이해하기 어렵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김 후보의 과거 발언과 관련해서 이른바 낙랑클럽이라는 건데 그때 당시 총재가 김활란 초대 이화여대 총장이다. 미국의 방첩부대 보고서 내용에 따르면 그게 고급 접대 호스티스 클럽이라는 것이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아, 나아가 그는 또 어, 실제로 매춘 또는 유사 매춘에 이용됐다는 측면으로 여러 가지 묘사들이 나온다. 천구백구십오 년에 중앙일보가 특종 단독으로 낸 이후에 많은 언론에서 다뤘던 주제라고도 강조했습니다. 그런데 당시 낙랑클럽은 김활란 전 총장이 아니라 모윤숙 시인이었던 것으로 알려졌고, 어, 또 당시 문헌기록 어디에도 이화여대생들을 성상납시켰다 이런 기록이 없다는 점에서 김 후보나 조 부위원장의 주장은 근거가 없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김 후보가 참고했다는 논문에도 성상납이란 말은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김 후보가 자신의 블로그에 링크한 논문, 그러니까 이임하 성공회대 교수의 이천사 년 논문, 이천사 년도 논문입니다. 한국전쟁과 여성성의 동원을 보면 김활란이나 모윤숙에 의해 동원된 젊은 여성들이 파티에서 직접적인 성적 유흥을 제공하지는 않았을지라도 이런 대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직접적 성적 유흥을 제공했다는 근거는 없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이화여대 총동문, 총동창회는 오늘 입장문을 내고 김준혁의 후보 사퇴를 위해 총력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총동창회는 김준혁 후보의 발언은 이화의 역사를 폄하했을 뿐만 아니라 재학생과 동창생 모두에게 극심한 모욕감을 안겨줬다. 동시에 이 나라 여성 전체에 대한 성차별적 혐오를 담고 있다. 이렇게 비판했습니다. 그러면서 국민을 통합해야 할 정치인을 필요로 함에도 불구하고 젠더를 아우르지 못하고 검증되지 않은 자료로 국민 분열을 조장하는 김준혁 후보는 대한민국의 정치 문화를 오염시키며 대한민국 정치를 퇴행시키고 있다. 아, 부끄럽고 참담하다. 김준혁 후보의 진정성 있는 사과를 강력히 요구하며 후보직 사퇴를 위해 모든 노력을 기울일 것이다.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 대표는 오늘도 이와 관련해서 어떠한 반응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재명 대표의 측근인 조상호 법률위원회 부위원장이 혹시 이재명 대표의 생각을 읽고 김 후보의 발언에 동조하고 나선 것이 아니냐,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경기도 안산갑 양문석 후보의 대학생 딸에게 사업자금 명목으로 십일억 원을 대출해줬던 대구 수성새마을금고가 대출금 전액을 환수키로 전격 결정했습니다.
양 후보가 사업자 용도로 받은 대출금을 사실상 아파트 구매자금으로 활용하는 등 용도에 맞지 않게 사용한 것을 불법으로 확정하고 관련 절차를 이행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 같은 전액 환수 결정은 진행 중인 새마을금고 중앙회와 금융감독원의 현장 검사 결과에도 상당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수성새마을금고 측에서는 양 후보자가 직접 사업자금 대출로 받은 십일억 원, 십일억 원 가운데 육억을 대부업체 대출금 상환에 사용했다고 말하는 등 편법 대출을 인정한 만큼 대출금을 회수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수성새마을금고 측은 아, 관련 서류를 작성해서 사 일 등기 우편으로 환수 조치 통보를 보낸다고 밝혔습니다. 보통 채무자가 약정된 채무기한 내에 약정사항을 이행하지 않았을 경우 대출금을 전액 회수하라는 통지서를 보내게 되는데, 이 내용은 대출 약정서에도 고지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양문석 후보 딸의 경우 사업자금으로 대출을 받았는데 사업자금으로 사용하지 않았다는 점이 명확하게 밝혀졌기 때문에 약정사항을 이행하지 않았음이 입증됐고, 따라서 대출금 회수 통지서를 보낸다는 것입니다. 한편 지난 일 일부터 사흘째 현장 검사를 진행 중인 새마을금고 중앙회는 양 후보자에게 대출을 소개해준 업체 관계자를 불러서 대출 알선 경위와 대출 후 제출한 사업용도 영수증의 진위 여부를 확인, 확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해당 업체는 전국에 지점을 준, 지점을 둔 대출 모집 업체로 알려졌습니다. 이와는 별개로 오늘 오전 금감원에서 급파된 다섯 명의 검사팀도 수성금고에서 양 후보의 대출과 관련한 검사에 착수했습니다. 금감, 금감원 검사팀은 앞으로 최대 오 일간 사업자 대출 관련해서 거래 내역, 어, 거래 내역과 증빙서류 등을 집중적으로 들여볼, 들여다볼 예정인데, 뭐 금감원 검사팀은 다들 전문가들입니다. 그래서 굳이 지금은 오 일로, 오 일 동안 뭐 한, 조사한다고 하지만 사안이 복잡하지 않기 때문에 하루 이틀 정도면 결과가 나올, 나올 수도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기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든 총선 이전에 결과 발표가 있지 않겠느냐, 아, 이렇게 이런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복현 금감, 어, 금융감독원장도 오늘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주택구입 목적으로 사업자 대출을 받았다면 편법이 아니라 명백한 불법이다. 사안 자체가 복잡한 것 아닌 것 같다. 검사건에서 국민적 관심이 크고, 어, 이해관계가 많을 경우 최종 검사 전이라도 신속하게 발표하는 것이 맞다고 본다. 검사를 얼마나 진행하는 게 맞는지, 조기에 궁금하신 내용을 정리해 드리는 게 맞, 맞는지 오늘이나 내일쯤 판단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와 관련 국민의힘 이조 심판특별위원회 신지호 위원장은 오늘 오후 기자회견을 갖고 민주당 김부겸 상임공동선거대책위원장이 양 후보의 편법 대출 의혹을 알고 있었을 것이라면서 사 일 오전까지 입장을 밝히라고 촉구했습니다. 신지호 위원장은 경기도에 거주하던 양 후보가 아, 또 수, 수도권도 아니고 굳이 대구 수성구에 있는 새마을금고에서 대출받은 점을 아, 수상하게 여겨서 중점 조사하는 과정에서 새마을금고 전문이사인 윤모 씨라는 인물에 대한 제보를 받았는데 윤모 씨가 김부겸 위원장과 가까운 사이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그러니까 윤 씨는 민주당 조직국장 출신으로서 김 위원장의 전국적인 외곽 조직망인 새희망 포럼에서 지난 이천십구 년 전남지부 출범준비위원장을 맡았던 인물이라고 합니다. 신 위원장은 김부겸 위원장이 행정안전부 장관이던 이천십팔 년 윤 씨가 행안부 추천으로 새마을금고 전문이사 자리에 임명됐다라고 주장하면서 새마을금고 중앙회에서 영향력을 행사하는 윤 씨라면 수도권에 거주하는 양 후보의 불법 사기 대출이 김 위원장 지역구였던 대구 수성 소재 새마을금고에서 이루어진 것이 상당 부분 납득이 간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신 위원장은 김부겸 위원장이 양 후보의 불법 사기 대출과 관련해서 윤 씨에게 해당 보고를, 해당 내용을 보고받았는지, 또 본인의 지역구였던 대구 수성새마을금고에서 대출이 이루어지는 과정에 대해서 직간접적으로 관여한 바가 없는지 이런 부분들을 김 위원장이 밝혀야 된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김부겸 위원장은 기초적인 사실관계조차 맞지 않다고 일축했는데 국민의힘 이조심판특별위원회가 내일 추가 근거를 혹시 내놓을 경우 파장은 더욱 증폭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한편 이재명 대표가 성남시장일 때 측근 중 한 명이었던 유동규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본부장은 양문석, 공영운, 김준혁 등 민주당 후보들의 갖가지 논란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이 이들 후보들을 사퇴시키지 않는, 않는 이유에 대해서 이재명 대표의 욕받이용으로 남겨놓고 있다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아, 유동규 전 본부장은 이번에 나온 민주당 후보들의 막말 사건들이 많은데 민주당 측에서 오히려 다 알고 내세운 것일 수도 있다. 각종 의혹들을 오히려 민주당에서 뿌렸을 수도 있다. 이재명에게 향하려는 화살을 대신 맞게 하려는 것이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유, 어, 유동규 전 본부장이 말이 맞건 틀리건 어, 이재명 대표는 이 정도로까지 파문이 지금 증폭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김준혁, 양문석을 정리하지 않은 것을 놓고 더 큰 문제를 덮기 위해서 저러는 것이 아니냐, 이런 의혹이 제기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감사합니다.